이번 영상에서는 전자광고판이나 영화음악 등 컨텐츠용 미디어 박스를 위한 키오스크 박스의 베이스 시스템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구성한 키오스크 박스의 기본 요구사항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일. 화면에 컨텐츠만 표시되어야 한다. 이. 오작동 시 자동 복구되어야 한다. 삼. 외부 사용자의 메인 시스템 접근을 차단해야 한다. 이렇게 세 가지 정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인 옵션으로는 일. 네트워크로 원격 조동이 되어야 한다. 이. 스케줄에 의한 전원관리가 되어야 한다. 삼. 터치 스크린으로 조작이 되어야 한다. 이런 정도일 것 같습니다. 물론 사용자의 환경이나 요구사항에 따라 더 많은 기능이 필요하겠지만 여기서는 아주 간단한 베이스 시스템을 구성하는 것이라 기본 요구사항의 네트워크 원격 조정으로만 구성해 보았습니다. 저는 시스템을 최대한 가볍고 범용적인 시스템을 구성하기 위하여 데비안 리눅스를 사용했습니다. 데비안 사이트에 방문하셔서 최신 버전을 다운로드받아 설치용 유에스비를 제작합니다. 저는 오래된 Mac Mini에서 시범 제작을 하고 있어 command line에서 설치용 유에스비를 제작하겠습니다. 윈도우 유저분들은 Rufus나 balena Etcher 같은 아이에스오를 유에스비에 기록해주는 앱을 사용하시면 손쉽게 제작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제작이 완료되었으면 재부팅을 하여 데비안 설치를 시작합니다. 저는 맥을 사용 중이라 옵션 키를 누른 상태에서 재부팅하여 유에스비로 부팅을 하겠습니다. install 방식은 최소한의 패키지만 설치하기 위하여 Advanced 모드로 들어가 Graphical Expert 모드나 Expert 모드로 합니다. 두 가지의 차이는 마우스의 유무 외에는 없습니다. 편하신 걸 선택하시면 됩니다. install에 있어서 대부분을 데비안 installer가 권장하는 디폴트로 할 것입니다. 추가적인 부분은 install이 끝난 후 필요에 따라 설치하는 것이 시스템을 최소화하는 데 좋습니다.
저는 Mac Mini에 추가적인 드라이브가 필요할 수도 있어 Non-Free Software Package만 Yes로 선택했습니다. 베이스 시스템 install이 완료되면 설치할 패키지 선택 화면이 나옵니다. 설치 완료 후에 필요한 것들만 최소로 설치할 예정이라 여기서는 모든 패키지를 지우고 에스에스에이치만 선택합니다. 이렇게 하면 데비안은 베이스 시스템에 에스에스에이치만 설치합니다. 기본 install이 다 끝났으면 나머지도 그룹 등 부팅에 관한 설정을 하고 재부팅을 합니다. 설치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으면 root로 로그인을 하여 추가로 필요한 패키지를 설치합니다. 먼저 네트워크 타임을 맞추기 위해 엔티피, 사용자가 관리자 권한을 얻기 위한 sudo, 최소 윈도우 환경을 위한 엑스오알지와 Openbox를 설치합니다. 패키지 설치가 완료되었으면 설치한 패키지들이 잘 작동하는지 확인합니다. Usermod command로 관리자 권한이 필요한 사용자를 sudo 그룹에 설정합니다. startx를 실행해 윈도우와 Openbox가 잘 작동하는지도 확인합니다.
최소 설치 시 path가 설정이 안 되어 있을 때도 있습니다. path도 잘 설정이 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만약 시스템 path가 설정이 안 되어 있다면 필요한 path들을 추가해 주세요. 데비안 시스템은 디폴트 로그인 터미널인 티티와이가 여섯 개 열려 있습니다. 컨트롤 플러스 Alt 플러스 Function 키 에프 일부터 에프 육으로 터미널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본 키오스크 박스에는 여러 개의 터미널이 필요 없으므로 하나만 사용하도록 로그인 daemon 설정을 바꿔줍니다. 키오스크용 사용자 아이디가 자동 로그인이 되고 필요한 어플리케이션이 자동 실행되도록 합니다. 자동 로그인과 자동 실행을 사용해야 스케줄러 전원을 관리할 수 있고, 또한 관리자가 없어도 오류로 인한 재부팅 시 자동으로 모든 것이 복구될 수 있습니다.
설정이 다 되었다면 자동 로그인이 되는지 재부팅해서 확인합니다. 자동 로그인이 되었다면 티티와이가 하나만 있는지, 앞서 설정한 관리자 권한도 잘 작동하는지 확인합니다. 이제 자동 로그인한 사용자 아이디로 엑스윈도우즈를 자동 실행하도록 bashrc에 스크립트를 추가합니다. 이 스크립트는 티티와이 일이 현재 화면이면 엑스윈도우를 바로 실행합니다. Open Box 메뉴에서 exit를 해도 바로 다시 엑스윈도우즈를 재실행합니다. 그럼 재부팅을 해서 엑스윈도우즈가 잘 실행되는지 확인합니다.
이것으로 키오스크 박스 제작은 완료되었습니다. 원하는 어플리케이션을 전체 화면으로 실행시켜 사용하시면 됩니다. 예시로 웹브라우저를 설치하여 전체 화면으로 실행시키는 것을 해보겠습니다. 전자 광고판이나 안내판, 미디어 박스들은 대부분 웹기술 기반으로 만들어져 있어 웹브라우저를 설치 후 해당하는 유알엘을 홈으로 설정하시면 사용하기 편하실 겁니다. 이제 터미널 윈도우를 하나 열어 데비안 패키지에 있는 크로미움을 설치하겠습니다. 크로미움 설치가 끝났으면 크로미움이 홈 유알엘과 함께 전체 화면으로 실행되고 누군가 강제로 종료해도 다시 바로 시작하게 하는 스크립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스크립트는 바로 실행할 수 있게 하여 user local binary 디렉토리에 저장하겠습니다. 스크립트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테스트를 해봅니다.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었다면 이 스크립트를 로그인 시 실행하도록 오픈박스의 auto start에 설정합니다. 이 스크립트를 설정하기 전에 윈도우가 절조 모드나 화면 보호기 등이 실행이 안되도록 하는 설정도 같이 하겠습니다.
브라우저가 전체 화면으로 되어 관리하기가 힘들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하여 긴급으로 터미널을 실행하는 shortcut 키와 오픈박스를 재시동할 수 있는 shortcut 키 두 개를 만들어 두겠습니다.
모든 설정이 되었다면 재부팅하여 설정한 기능들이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는지 테스트해 봅니다. 중간에 typo가 있었네요. 수정하고 다시 테스트해 봅니다. 이것으로 크로미움 설정까지 마쳤습니다. 아, 그런데 마우스가 계속 떠있는 게 좀 거슬리는군요. Unclutter를 사용하여 마우스가 일정 시간 동안 idle 상태에 있으면 저절로 사라지게 하겠습니다.
설치한 Unclutter가 이상 없이 작동이 되는지 확인해 봅니다. 이상이 없이 작동이 되는 게 확인이 되었으면 이 Unclutter도 auto start에 설정해서 로그인 시 자동으로 실행되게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디지털 광고판으로 사용할 경우 모니터를 vertical로 회전해서 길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Vertical 모니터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Vertical 모니터 설정도 작동이 잘 되면 사용자의 bash 알씨에 저장하여 로그인 시 자동으로 실행되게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키오스크 박스 제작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